안녕하세요, 여러분. 건강한 채널입니다. 제가 올해 칠십인데요. 평생 목수 일을 하며 살아왔습니다. 집이라는 게 얼마나 소중한 공간인지 그 누구보다 잘 알고 있다고 자부하며 살았죠. 그런데 사실 저희 집에도 늘 골칫거리가 하나 있었습니다. 바로 곰팡이였습니다. 창틀 실리콘 틈새, 욕실 타일, 줄눈, 싱크대 밑 눈에 보이지 않는 곳까지 검고 시커멓게 번진 곰팡이들을 볼 때마다 한숨부터 나왔습니다. 처음에는 그냥 오래된 집이라 어쩔 수 없지 하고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습니다. 독한 락스를 뿌려가며 닦아내기도 했지만 지독한 냄새 때문에 머리가 아플 지경이었고 효과도 그때뿐이었습니다. 잠시 사라졌던 곰팡이는 며칠 지나면 더 시커멓게 다시 번져 있었죠. 그렇게 곰팡이와 함께 삼십 년 넘게 살았습니다. 그런데 몇 년 전부터 저희 아내가 밤마다 기침을 심하게 하기 시작했습니다. 병원에 가도 특별한 이상이 없다고 하는데 기침은 점점 심해져서 잠을 제대로 못 잤습니다. 저는 나이 들면 다 그렇지 하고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죠. 그런데 어느 날 제가 곰팡이를 닦으려고 락스를 뿌렸는데 아내가 여보, 그 냄새 때문에 머리가 너무 아파하며 기침을 하는 것을 보고 정신이 번쩍 들었습니다. 혹시 이놈의 곰팡이가 우리 아내의 건강을 해치고 있는 건 아닐까? 그때부터 저는 곰팡이에 대해 파고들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평생 집을 지어왔는데 정작 제 집의 건강은 돌보지 못했다는 자책감에 말입니다. 수십 년간 현장에서 배운 지식과 경험을 바탕으로 곰팡이를 안전하고 완벽하게 없앨 수 있는 방법을 찾기 시작했습니다. 온갖 방법을 다 써보고 실패하기를 수십 번. 결국 저는 아주 간단하면서도 놀라운 효과를 가진 비밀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바로 우리 집 부엌에 있는 식초에 이것 한 가지만 더하면 곰팡이를 뿌리까지 완전히 없앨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께 그 비밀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독한 화학 약품 없이 우리 가족 모두가 안심하고 숨 쉴 수 있는 깨끗한 집을 만드는 방법. 이제부터 저와 함께 하나씩 배워보시죠. 곰팡이는 단순한 더러움이 아닙니다. 우리 가족의 건강을 갉아먹는 침묵의 살인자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곰팡이는 단순히 보기에 좋지 않은 지저분한 얼룩이 아닙니다. 곰팡이는 우리 몸의 건강을 서서히 그리고 아주 무섭게 갉아먹는 침묵의 살인자입니다.
제가 곰팡이를 공부하면서 가장 충격적이었던 사실은 곰팡이가 자라면서 포자와 독소라는 두 가지 무기를 만들어낸다는 것입니다. 첫 번째 무기인 포자는 눈에 보이지 않을 만큼 아주 작은 씨앗입니다. 이 포자들이 곰팡이가 있는 곳에서 공기 중으로 무수히 많이 날아다닙니다. 우리는 숨을 쉴 때마다 이 포자들을 코와 입으로 들이마시게 되죠. 이 포자들이 우리 몸속으로 들어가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만성 기침과 알레르기 포자가 기관지와 폐에 들어가면 우리 몸은 외부의 침입자로 인식하고 방어 반응을 일으킵니다. 이것이 바로 만성적인 기침과 재채기, 비염의 원인이 됩니다. 저희 아내가 앓았던 기침도 바로 이 곰팡이 포자 때문이었습니다. 천식과 호흡기 질환, 특히 우리 어르신들은 면역력이 약하기 때문에 곰팡이 포자에 계속 노출되면 천식이나 기관지염 같은 심각한 호흡기 질환으로 발전할 수 있습니다. 피부 가려움과 염증, 곰팡이 포자나 독소가 피부에 닿으면 습진이나 아토피 같은 피부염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이유 없이 몸이 가렵거나 피부가 붉게 올라온다면 집안 곰팡이를 의심해 봐야 합니다. 두 번째 무기인 미코톡신은 곰팡이가 만들어내는 독성 물질입니다. 이 독소는 공기를 오염시켜서 우리 가족의 신경계에도 영향을 미친다고 합니다. 기억력 감퇴와 두통, 최근 연구 결과들을 보면 곰팡이 독소에 노출되면 기억력이 떨어지고 자꾸 깜빡깜빡하게 되며 이유 없는 두통이나 피로감을 느끼게 될 수도 있다고 합니다. 나이 들어서 그런가 보다 하고 넘겼던 증상들이 사실은 곰팡이 때문일 수도 있다는 거죠. 여러분, 곰팡이는 단순히 집안을 지저분하게 만드는 존재가 아닙니다. 곰팡이가 있는 집은 아무리 깨끗하게 청소해도 오염된 공기를 마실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면역력이 약한 우리 어르신들에게는 곰팡이가 정말 위험한 존재라는 것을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락스가 곰팡이 제거에 실패하는 이유, 그리고 숨겨진 위험. 곰팡이 제거한다고 하면 아마 많은 분들이 독한 락스를 가장 먼저 떠올리실 겁니다. 저도 한때 그랬으니까요. 락스를 뿌리면 시커멓던 곰팡이가 하얗게 변하는 것을 보면서 아, 깨끗하게 청소되었구나 하고 안심하곤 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아주 큰 착각이었습니다. 락스는 곰팡이를 완전히 죽이는 것이 아니라 단지 표면의 색을 하얗게 탈색시키는 것에 불과합니다.
마치 옷에 묻은 얼룩을 표백하는 것처럼 말이죠. 겉으로 보기에는 깨끗해 보이지만 곰팡이의 뿌리는 깊숙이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며칠 지나면 다시 시커멓게 번지기 시작하죠. 더 큰 문제는 락스에 숨겨진 위험입니다. 독한 화학 물질 락스에는 염소 성분이 들어 있습니다. 이 성분이 공기 중에 퍼지면서 독한 냄새를 풍기는데 이 냄새는 우리 호흡기에 아주 치명적입니다. 환기를 제대로 시키지 않고 락스를 사용하면 곰팡이 포자보다 더 위험한 독성 가스를 마시게 될 수도 있습니다. 표면 손상. 락스는 강력한 부식성 물질입니다. 타일 사이에 시멘트나 실리콘에 뿌리면 표면을 손상시켜서 미세한 구멍을 만들고 오히려 그 구멍 사이로 곰팡이 포자가 더 깊숙이 파고들게 만듭니다. 이렇게 되면 곰팡이는 제거하기가 더 어려워집니다. 그래서 저는 곰팡이 제거만큼은 독한 화학 약품 대신 우리 몸에 안전하면서도 뿌리까지 완벽하게 제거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그 답을 찾았죠. 바로 우리 부엌에 있는 두 가지 재료였습니다. 삼십 년 경험으로 찾은 비밀, 식초와 이것의 만남. 수많은 시행착오 끝에 제가 찾은 방법은 바로 식초와 베이킹 소다를 활용하는 것입니다. 에이, 그 흔한 걸로 되겠어? 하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하지만 이 두 가지 재료가 만나면 상상도 못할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일. 곰팡이를 죽이는 식초의 힘. 식초의 핵심 성분은 초산이라는 물질입니다. 곰팡이는 살아있는 생물이기 때문에 세포로 이루어져 있는데 이 세포는 약한 산성 환경에서는 잘 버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식초처럼 강한 산성 환경에 노출되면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세포벽 파괴. 식초를 곰팡이에 뿌리면 초산이 곰팡이의 세포벽을 녹이기 시작합니다. 세포벽이 무너지면 곰팡이는 더 이상 살아남을 수 없게 되죠. 생명활동 방해. 식초는 곰팡이가 살아가는데 필요한 영양분 흡수를 방해합니다. 결국 곰팡이는 굶어 죽게 되는 것입니다. 실제 연구 결과를 보면 식초만으로도 곰팡이의 팔십 퍼센트 이상을 제거할 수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뿌리 깊은 곰팡이까지 완전히 제거하기에는 한계가 있었습니다. 바로 이때 두 번째 재료인 베이킹소다가 등장합니다.
이. 곰팡이를 뿌리째 뽑아내는 베이킹 소다의 마법. 베이킹 소다는 식초와 정반대인 알칼리성을 띠고 있습니다. 우리가 목욕탕에서 때를 밀 때 때가 잘 불도록 따뜻한 물에 몸을 담그는 것처럼 식초와 베이킹 소다가 만나면 곰팡이를 뿌리째 흔들어 놓는 마법 같은 일이 벌어집니다. 이 둘이 만나면 중화 반응이라는 화학 반응이 일어나면서 하얀 거품이 생깁니다. 그리고 바로 이 거품이 곰팡이 제거의 핵심입니다. 물리적 제거 거품은 곰팡이의 표면을 부드럽게 만들어줍니다. 마치 묵은 때를 불려놓은 것처럼 말이죠. 이 거품의 힘이 곰팡이를 표면에서 떨어뜨리는 역할을 합니다. 틈새 침투. 더 놀라운 것은 이 거품이 눈에 보이지 않는 작은 틈새까지 깊숙이 침투한다는 것입니다. 곰팡이 포자는 실리콘 틈이나 타일 줄눈 깊숙이 숨어 있는데 이 거품이 들어가서 숨어 있는 곰팡이까지 완전히 끌어내 줍니다. 결론적으로 식초가 곰팡이를 죽이고 베이킹소다 거품이 그 곰팡이를 뿌리째 뽑아내는 환상의 짝꿍인 셈입니다. 이 방법의 가장 큰 장점은 독한 냄새가 없고 우리 몸에 해롭지 않아 온 가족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실제로 이 방법을 아내의 기침 때문에 고민하던 이웃집 이 할아버지에게 알려드렸더니 진작 알았으면 고생 안 했을 텐데 며칠 지나니까 싱크대 밑 냄새가 싹 사라졌어. 이제 밤에도 기침 걱정 없이 잘 수 있네 하며 아주 좋아하셨습니다. 여러분도 이 간단한 비법으로 건강한 집을 되찾으실 수 있습니다. 곰팡이 완벽 제거 비법 단계별로 따라하세요. 자, 이제 가장 중요한 실전입니다. 제가 삼십 년간 터득한 정확한 비율과 사용법을 알려드릴게요. 복잡할 것 하나도 없습니다. 어르신들도 쉽게 따라하실 수 있도록 아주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준비물 일. 식초 일 컵 종이컵 기준 어떤 식초든 상관없지만 가장 흔한 양조 식초나 사과 식초도 좋습니다. 이. 베이킹 소다 이 큰술 밥숟가락 기준. 너무 많이 넣으면 거품이 넘칠 수 있으니 이 비율을 지켜주세요. 삼. 작은 그릇 또는 분무기 혼합물을 만들 용기와 뿌릴 도구. 사. 부드러운 수세미 또는 칫솔 곰팡이를 문지르는 데 사용합니다. 만드는 방법. 일. 식초 붓기 작은 그릇에 식초 일 컵을 먼저 부어주세요. 이. 베이킹 소다 넣기. 베이킹 소다 이 큰술을 조금씩 나누어 넣습니다.
한 번에 다 넣으면 거품이 확 올라와서 넘칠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삼. 섞기 베이킹 소다를 넣으면 치익 하는 소리와 함께 거품이 올라옵니다. 숟가락으로 살살 저어주면 완성입니다. 사. 바로 사용. 혼합물은 시간이 지나면 효과가 떨어지므로 만들자마자 바로 사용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사용 방법. 일. 혼합물 바르기. 준비한 혼합물을 곰팡이가 핀 곳에 붓으로 바르거나 분무기에 넣어 뿌려주세요. 실리콘 틈새나 타일 줄눈처럼 좁은 곳은 낡은 칫솔을 사용하면 더 효과적입니다. 이. 오 분 기다리기. 혼합물을 바른 후 오 분 정도 기다려주세요. 이 시간 동안 식초가 곰팡이의 뿌리를 흔들고 거품이 틈새 속까지 깊숙이 침투합니다. 삼. 문지르기. 오 분 후 부드러운 수세미나 칫솔로 곰팡이 부분을 살살 문질러 줍니다. 곰팡이가 이미 약해져 있기 때문에 힘을 주지 않아도 쉽게 떨어져 나옵니다. 사. 헹구기 및 건조. 청소가 끝나면 깨끗한 물로 닦아내고 마른 수건으로 물기를 완전히 제거해 주세요. 물기가 남아있으면 곰팡이가 다시 생길 수 있으니 꼭 완전히 말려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어떠세요? 정말 간단하죠? 이 방법은 곰팡이가 핀 모든 곳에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욕실, 주방, 창틀, 심지어 습기가 찬 벽지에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주의사항. 환기는 필수. 청소할 때는 곰팡이 포자가 날릴 수 있으니 반드시 창문을 열고 환기를 시켜주세요. 마스크와 장갑 착용. 곰팡이 포자가 호흡기로 들어가지 않도록 마스크를 착용하고 곰팡이를 직접 만지지 않도록 장갑을 끼고 작업해 주세요. 이 간단한 방법으로 여러분의 집안 곳곳을 깨끗하고 안전하게 만드실 수 있습니다. 곰팡이와의 영원한 이별, 재발 방지 노하우. 곰팡이를 한번 제거했다고 해서 모든 것이 끝난 것이 아닙니다. 곰팡이는 습한 환경만 조성되면 언제든 다시 찾아올 수 있는 불청객입니다. 제가 삼십 년간 터득한 곰팡이 재발 방지 노하우를 알려드릴게요. 일. 습도 관리의 중요성. 곰팡이가 가장 싫어하는 환경을 만드세요. 곰팡이는 습도가 육십 퍼센트 이상일 때 급속하게 번식합니다. 집안의 습도를 오십 퍼센트 이하로 유지하는 것이 곰팡이 예방의 핵심입니다.
습도계 활용. 요즘은 저렴한 습도계가 많으니 하나 사셔서 거실에 두고 수시로 확인해 보세요. 제습기, 에어컨 습도가 높을 때는 제습기나 에어컨의 제습 기능을 활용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신문지 활용. 제습기가 없다면 헌 신문지를 구겨서 습한 곳에 두세요. 신문지가 습기를 아주 효과적으로 흡수해 줍니다. 하루에 한 번씩 갈아주면 더욱 좋습니다. 이. 환기의 힘. 공기 순환이 곰팡이를 막아줍니다. 하루 세 번, 하루에 최소 세 번, 아침, 점심, 저녁에 십 분 이상 창문을 열어 환기를 시켜주세요. 특히 요리하거나 샤워한 후에는 즉시 환기하는 것이 곰팡이 예방에 가장 중요합니다. 환기팬 활용. 화장실은 사용 후에 환기팬을 삼십 분 이상 돌려주는 습관을 들이세요. 삼. 취약 지점 정기 점검. 곰팡이는 초기에 잡아야 합니다. 곰팡이 발생 스팟 욕실 실리콘, 창틀 주변, 싱크대 밑 벽지 모서리, 신발장, 안쪽 등이 곰팡이가 자주 생기는 곳입니다. 이런 곳들을 일주일에 한 번씩 점검해 보세요. 초기 청소. 검은 점이나 얼룩이 보이면 바로 식초와 베이킹소다 혼합물로 청소해 주세요. 곰팡이는 초기에 잡는 것이 가장 쉽고 효과적입니다. 사. 선풍기 활용. 습기를 빠르게 말려주세요. 장마철 필수. 장마철이나 비 오는 날 실내에서 빨래를 말릴 때 선풍기를 틀어놓으면 공기 순환이 빨라져서 습기가 곰팡이로 변하는 것을 막아줍니다. 오. 가구 배치. 숨 쉬는 공간을 만들어 주세요. 벽과 가구 간격. 가구를 벽에 바짝 붙여 놓으면 공기 순환이 되지 않아 곰팡이가 생기기 쉽습니다. 벽과 가구 사이에 오 센티미터 정도의 공간을 두면 곰팡이 예방에 큰 도움이 됩니다. 이런 작은 습관들이 모이면 여러분의 집은 곰팡이가 싫어하는 쾌적하고 건강한 공간으로 바뀔 것입니다. 건강한 집, 행복한 가족의 시작. 여러분, 오늘 제가 들려드린 이야기 어떠셨나요? 제가 삼십 년간 곰팡이와 씨름하며 얻은 깨달음은 곰팡이를 없애는 것이 단순히 집을 깨끗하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곰팡이를 제거하는 것은 우리 가족의 건강을 지키는 가장 중요한 일이라는 것을 절실히 깨달았습니다. 아내의 기침이 사라지고 밤에 편안하게 잠드는 모습을 보면서 저는 곰팡이 없는 깨끗한 집이 주는 행복이 얼마나 큰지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린 간단한 비법과 생활 습관으로 여러분의 집도 곰팡이 걱정 없는 건강하고 행복한 공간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독한 락스 냄새에 머리 아파하지 마시고 이 간단하고 안전한 방법으로 온 가족이 활짝 웃는 깨끗한 집을 만들어 보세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꾹 눌러주시고요. 여러분의 소중한 경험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에도 더 유익하고 알찬 정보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